45분을 수련을 하고 <laughs> 여기 지금 나와서 다 약간 쩔었어요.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인요가로 진행을 할 건데 원래 우리가 9개의 세트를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인요가는 자, 테이블 포즈로
편안하게 진행하시고요. 인요가는 최대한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힘을 다 풀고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앞부분에 많이 근육을 쓰는 동작들이 내쉬는 숨을 조금만 더 길게 해볼게요.
아기 자세로 휴식하셔도 괜찮으니까요. 억지로 있지 않도록 해주세요. 제가 옴 chanting을
자, 고개를 천천히 드셔서 양손 바닥을 짚고 그대로 몸을 뒤로 보내셔서요. 아기 자세로 가셔서 잠시 휴식할게요. 이마를 바닥에, 양손은 엉덩이 옆에 가져오셔서 손등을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두시고 깊은 호흡 3개만 하면서 휴식합니다. 내쉬는 숨 조금 더 길게 편안하게 갈 때 척추 하나하나를 이완해 봅니다.
척추 하나하나 쌓아 올리듯이 천천히 올라오세요. 가능하면 등을 숙이시는 후에 천천히 어깨 스트레칭. 지금 엉덩이 바깥쪽하고 허벅지 바깥쪽 그리고 왼쪽 허벅지 안쪽에 가벼운 스트레칭 느껴지는 거.
호흡이 평온해지기 시작하면요. 내 주변의 소리를 한번 같이 들어보세요. 왼손으로 바닥을 짚어서요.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주세요.
밸런스나 어깨가 약간 다를 수가 있잖아요. 좌우를 똑같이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마치 지금 하는 쪽을 처음 하는 것처럼 가벼운 스트레칭만
너무 자신에게 강한 수련이나 어려운 것을 할 때는 내 주변에
붙여주시고 오른팔은 오른쪽 옆으로 뻗어주시거나 어깨가 편안하게 바닥에 닿으시면 귀 옆으로 뻗으셔서 약간 봉살탈춤 추는 것처럼 옆면을 쭉 열어주세요.
척추의 긴장 좀 풀어주세요. 오늘 굉장히 많이 긴장했죠. 수리아 나마스카라 오래 하시면서 신전을 참 많이 했거든요. 허리부터 등 중앙, 목까지 내쉬는 숨마다 편안하게 이완하시면서 무릎과 어깨가 바닥과 가까워지도록 해주세요. 마지막 숨 깊게 내쉰 후에 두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오셔서요. 다시 한번 꾹 끌어안았다가 반대쪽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옆에 분 약간 닿죠? 닿으면 옆에 분 무릎을 가볍게 눌러주시는 거 참 좋을 것 같아요. 어색해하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하세요. 마지막 숨 내쉰 후에 다시 두 무릎을 가슴 가까이 꾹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끌어안았다가 사바아사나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서 가도록 할게요. 날씨가 좀 추워서요. 외투 옆에 있으시면 좀 덮어주시고요. 길게 사바아사나 하지 않을게요. 좀 추우니까요. 다리 매트 넓이만큼 충분히 좀 벌려주세요. 겨드랑이에도 바람이 통할 정도로 공간을 좀 주시고요. 손등을 바닥에 두세요. 턱을 가볍게 당겨서 뒤통수의 아래쪽을 바닥에 둡니다. 충분히 이완하신 동안 짧은 만트라 해드릴 거예요. 만트라와 함께 조금 더 편안하게 이완해 볼게요. 얼굴과 눈 그리고 목 근처, 어깨 근처에 불필요한 긴장들은 내쉬는 숨에 내려줍니다. 그 다음 내쉬면서 등 중앙, 허리도 편안하게 내려주고요. 또 내쉬는 숨에는 골반과 엉덩이를 한 번 더 내려줍니다. 마지막 내쉴 때 다리와 발목, 발끝까지 완전히 내려주세요. 자신의 내쉬는 숨과 함께 매트와 하나가 되는 것처럼 느껴보시고요. 호흡은 하는 듯 마는 듯 편안하게 진행합니다.
굴나마담 굴나미담 굴나 굴나모다 차테 굴나스야 굴나마다.